코스피 지수가 삼천삼백 고지를 탈환하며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매도에도 코스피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은 연일 상승한 피로감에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육 일 전일보다 영 점 삼육 퍼센트 오른 삼천삼백오 점 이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거래대금은 십사조 오천억 원으로 전일과 비슷한 규모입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은 이천구백사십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백삼십오억 원, 기관은 칠백십이억 원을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기관이 이틀째 주식을 매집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일보다 영 점 이삼 퍼센트 내린 천사십사 점 구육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개인은 천삼백칠십삼억 원을 사들였습니다. 외국인은 육백구십사억 원, 기관은 육백이십육억 원을 각각 팔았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